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은 자, 교과서 레슨 6 본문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교과서 본문을 다 봐서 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123, 124페이지입니다. 자, 교과서 123페이지입니다. 자, 지난 시간의 내용을 잠깐 정리해 보면요. 자, 지금 세 명의 그런 여자 학생들이 나오죠. 찬미와 유진이와 미나입니다. 지금 셋이서 동물원에 가서요. 미나의 그런 사진기로 되게 우스꽝스러운 그런 포즈를 만들면서 셋이서 막 사진 찍고 놀았는데요. 미나가 지금 찬미와 유진이의 허락 없이 그런 사진들을 학교 웹사이트에다가 그냥 올려버렸죠. 그래서 유진이가 그 얘기를 듣고서 지금 약간 화가 났겠죠. 지금 미나에게 전화를 하는 상황입니다. 자, 듣고요. 단어도 공부하고 내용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lled Mina.
자, 나는 미나에게 전화했다라는 얘기죠. 자, 대화문으로 지금 나오고 저기 전화상의 대화 표현으로 지금 나와 있는 내용을 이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상의 표현이니까요. 지난번에 이제 전화상의 그런 표현들을 기억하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여보세요.
This is Eugene.
나 유진이야. 자, 기억나죠? 나 유진이다 라고 이제 전화상에서 얘기할 때는 I am 유진이 아니고 자, this is Eugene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했죠.
This is Eugene. I want you to delete my photo right away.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자, delete. 자, 여러분들 컴퓨터 그 자판에 있는 키이기도 하죠. 자, delete. 삭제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요. 자, right away. 자, right away. 지금 당장이란 뜻입니다. 나 유진인데 나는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기를 원해. 자, 어떻게 해주기를 원하냐면요. To delete my photo right away. 내 사진들을 삭제해주기를 원해. 근데 언제요? Right away. 지금 당장요.
This is Eugene. I want you to delete my photo right away.
Isn't it fun to share our good experience with others?
자, 단어 마찬가지로 보겠습니다. 자, fun. 우리 지난 시간에 have fun. 우리 재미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라는 have와 fun이 짝지어서 같이 공부를 했었죠. 자, fun 하게 되면 형용사로 재미있는 이란 뜻도 있습니다. 재미있는. 자, share죠. share. 자, 공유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요. experience. experience. 경험이란 뜻이죠. 경험.
Others. 자, others. 다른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자, 해석해보면요. Isn't it fun? 재미있지 않니? 자, 재미있지 않니? 뭐 하는 것이요? To share our good experience. 우리의 그런 좋은 경험을 공유하는 것이. 자, 누구랑요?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함께. 자, 다른 사람과 함께 우리 그런 좋았던 경험을 공유하는 게 재밌지 않아? 이런 뜻이죠.
Isn't it fun to share our good experience with others?
You didn't ask me first.
자, you didn't ask me first. 자, ask. 여기서는 물어보다란 뜻입니다. 너 나한테 물어보지 않았어. First. 첫 번째로. 그거 올리기 전에 나한테 먼저 첫 번째로 물어보지 않았잖아.
You didn't ask me first. I don't want my photo uploaded.
자, 여러분들 그때 upload란 단어 배웠던 거 기억하죠? 자료 같은 거를 컴퓨터에 업로드하다, upload 배웠죠? 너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았고, 그리고 나는 I don't want, 원하지 않아. 뭐를 원하지 않냐면은 my photo, 내 사진이 어떻게 되는 걸 원하지 않아요. 자, uploaded, 이렇게 업로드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아. 그렇게 공개된, 오픈된 공간에다가 업로드 되는 거를 나는 원하지 않아.
You didn't ask me first. I don't want my photo uploaded.
I don't understand why you're upset.
자, I don't understand. 자, understand. 이해하다라는 뜻이죠. 자, don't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나 이해되지 않는데. Why you're upset? 자, upset. 우리 배웠죠. 화가 난. 너가 why, 왜 화가 나는지 I don't understand. 이해가 안 되네.
I don't understand why you're upset.
자, 전화상에 이렇게 대화가 이제 끝났습니다. 자, 둘이 지금 의견 차이가 있는 거죠. 지금 유진이는 내 허락도 없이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올린 거기도 하고, 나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올라가는 거를 원하지도 않아요. 근데 미나는 이런 유진이가 화가 나는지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죠. 그냥 단지 유진이의 기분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재밌는 거 그냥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거 좋은 거 아니야? 재밌는 거 아니야? 지금 서로 지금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고, 지금 미나가 유진이의 지금 기분을 지금 고려를 지금 못하고 있죠. 그런 거 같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I hung up the phone and thought, am I too picky?
자, 단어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hung이란 단어가 나오고 있죠. Hung. 자, 이 단어는요, 과거형이고요. 자, 지금 다 옛날에 있었던 일이니까 다 과거 동사로 나오고 있죠. 기본형은 hang입니다. Hang. 자, 근데요, 이 단어가요, 지금 어떤 단어하고 짝을 이루고 있냐면요. 자, hang up, hang up. 자, hung up. 자, hang하고 지금 up이란 단어하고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짝을 이뤄서 어떤 뜻이 있냐면요. 전화를 끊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전화를 끊다. 자, 단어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thought. 자, thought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자, thought 하게 되면 우리 명사로 생각이란 뜻이 있죠. 이런 뜻도 있지만 지금 요 단어는 지금 동사로 쓰였는데, 자, think, 생각하다라는 단어의 과거형으로 쓰인 겁니다. 생각했다. 자, 다시 정리하면요. 자, thought란 단어는 명사 자체로, 명사로 생각이란 뜻도 있고요. 동사로서 think라는 생각하다의 과거형, 생각했다라는 의미도 갖습니다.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hang up, 전화를 끊다라고 했죠. 나는 전화를 끊고요. And thought, 생각했어요. 자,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Am I too picky? 자, picky란 단어 보겠습니다. 까다로운 이란 뜻입니다. 까다로운. 내가 너무 까다롭게 굴었나? 이런 뜻입니다.
I hung up the phone and thought, am I too picky?
자,
A few hours later, my photo was still there.
a few hours later. 자, a few. 자, 몇몇의, 약간의, 조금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자, hour, 시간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몇 시간, later, 나중에, 후에란 뜻이죠. 그러니까 몇 시간 후에, a few hours later, 몇 시간 후에, my photo was still there. 자, still, 여전히 란 뜻입니다. There, 거기에 란 뜻이죠. 몇 시간 후에도 내 사진은 여전히 거기에 있었다. 자, 지금 미나가 유진이하고 대화를 이제 통화를 한 다음에도 지금 이렇게 삭제하지 않고 그냥 방치해 둔 거죠.
A few hours later, my photo was still there. Some students posted a lot of unkind comments making fun of my pose.
자, some student. 자, some 하게 되면은 몇몇의, 약간의 라는 뜻이죠. Some student. 몇몇의 학생들은 자, posted a lot of unkind comments. 자, post란 단어 우리 지난 단원에서 공부했습니다. 게시하다라는 뜻이 있죠. 몇몇 학생들이 게시했다. 자, 과거형이죠. Ed가 과거의 의미인 ed 접미사가 있는 거죠. 몇몇 학생들은 게시했다. A lot of, 많은 unkind, 불친절한 comment, 코멘트를, 의견을 게시했다. 그러니까 unkind comment 하게 되면 우리 말로 한마디로 뭐겠습니까? 악플인 거죠. 많은 그 몇몇 학생들이 많은 악플을, 약간 친절하지 불친절한 그런 코멘트를 게시했다. 자, 콤마 ing 나오고 있죠. 우리 동시동작 뭐뭐 하면서. 자, make fun of my pose. 자, make fun of 하게 되면은 비웃다라는 뜻입니다. 내 포즈를 비웃으면서 몇몇 학생들이 그런 많은 그런 악플들을 게시했다.
Some students posted a lot of unkind comments making fun of my pose.
자, 뭐라고 올렸는지 한번 볼까요?
She's so funny.
자, funny 하게 되면 웃기는 이란 뜻이 있습니다. 웃기는. 자, IDFK라는 아이디를 가진 학생은 she's so funny. 아우, 그녀, 얘 정말 웃기다.
What a real monkey.
자, what a 이렇게 지금 느낌표가 있죠. 자, what 여기서 무엇이란 뜻이 아니고 감탄문을 그냥 만들기 위해서 쓰이는 what인 거죠. 무엇이라고 해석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같다? 정말 원숭이네. 정말 원숭이 같다. 이런 뜻이죠.
Do you want some bananas?
너 바나나 원해? 바나나 먹고 싶어? 원해? 뭐 이런 뜻이죠.
Maybe she was a monkey in her last life.
자, maybe 하게 되면은 아마도란 뜻이죠. 그 다음에 last life. 자, last 하게 되면 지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난 삶에서, 그녀의 지난 삶에서, 그러니까 전생에서란 뜻이죠. 아, 아마도 그녀는 전생에 원숭이였나 보네. 자, 이렇게 약간 좀 비웃는 듯한 그런 악플들을 볼 수 있습니다.
This morning, I walked to school feeling embarrassed.
자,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s morning. 자, 오늘 아침에 란 뜻입니다. 오늘 아침에. 자, 그리고 여기요. Embarrassed, embarrassed. 당황한, 뭐 창피한, 당혹스러운, 뭐 황당한, 어이없는. 자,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I walked to school. 자, walk. 자, 기본형이 지금 ed까지죠. 걷다. 자, 끝에 ed가 붙어서 걸었다라는 과거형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나는 학교로 걸었다. 자, 컴마 ing. 자, 동시 동작이죠. 뭐뭐 하면서, 느끼면서 걸었어요. 어떤 걸 느끼면서? 되게 당혹스러움을 느끼면서, 되게 창피함을 느끼면서 학교로 걸었다. 그쵸? 네, 그런 우스꽝스러운 사진을 많은 학생들이 보고 막 악플도 달고 막 그런 거죠.
자, 여기까지가 지금 미나와 유진이와 찬미의 얘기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이 얘기를 보면서 우리 레슨 6의 제목에 Be thoughtful on the Internet의 의미가 좀 마음에 지금 와닿지 않습니까? 인터넷상에서는 서로 서로를 배려해야 된다. 배려하세요. 라는 의미가 조금 와 닿을 것 같죠? 자, 마지막 세 줄 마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na only wanted to share her good experience with others.
자, 미나는 오직 원했다. 뭐 하기를? To share, 공유하기를. Her good experience. 자, experience, 경험, 기억나죠? 그녀의 그냥 좋은 경험을 with others. 자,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기를 오직 원했었다.
Mina only wanted to share her good experience with others. Eugene, however, was embarrassed and angry.
그치만요, 유진이는 생각이 다르죠. 유진이는 however, 그런데 라는 뜻이죠. 그런데 유진이는 was embarrassed, 당혹스럽고 창피하고 and angry, 화가 났죠.
What was the problem?
문제가, 자, problem, 문제란 뜻이죠. 문제가 뭐였을까요? 자, 선생님 생각했을 때는 서로가 좀 의견 차이가 있고요. 자, 인터넷상에서 그런 오픈된 공간에 허락을 구하지 않고 사진을 올린 거는 좀 지금 아까 제목에서 암시하듯이 좀 배려심이 부족한 거죠. 우리 인터넷이든 어디든 우리가 서로 이제 지켜야 될 예절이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내용 보고요. 여러분들 반복하면서 공부하도록 하십시오.